아침부터 기가 막히네요. 똥똥하니. 빵이 제 허벅지만 합니다. 그렇지. 우와. 자, 위턱 붙이고 사십육. 안녕하세요, 마일로입니다. 자, 오늘 저는 경천저수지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 여기가 현지 angler분들 말씀을 들어보니까 회복기 무드인 것 같아요. 오늘 회복기 배스들을 상대로 낚시를 한번 전개해볼까 합니다. 오늘 점심부터 비가 예보가 돼 있어요. 이제 장마 시즌이 시작이 되는데 지금 오전에 일찍 나와서 오늘 점심까지 비 오기 전까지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같이 한번 가시죠. Let's go! 자, 낚시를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태클이 굉장히 가볍네요. 자, 지금 어두워서 여기서 미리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태클입니다. 파워 더맥스의 릴은 칠 점대, 라인은 십육 파운드, 그리고 루어는 칠 점 오 인치 슈퍼피쉬 롤러로 오늘 파워 미드 스트롤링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거의 이걸로만 운영을 할 거고, 만약에 수면에 피딩이 보인다면 킬러디로 한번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가시죠. 야, 이렇게 이른 시간에 나온 거는 진짜 오랜만인데 이제 슬슬 여명이 밝아옵니다. 자, 현재 시간 새벽 네 시 사십팔 분입니다. 다섯 시 십육 분부터 오늘 해가 뜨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아침 피딩 맞춰서 오늘 비 오기 전에 사이즈 괜찮은 녀석들 얼굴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물이 좀 빠져 있어서 바닥을 찍는 데까지 카운트를 한번 세봐야 될 것 같아요. 와, 벌써 바닥이네? 아직까지는 피딩이 보이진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피딩이 보이지 않아서 일단은 수심 체크를 하기 위해서 슈퍼피쉬 롤러를 먼저 던져본 거고, 스타트는 킬러디로 먼저 공략을 해볼 생각입니다. 오늘 딱 그 두 개만 들고 왔기 때문에, 자, 일단 여기 연안대 수심을 파악했으니 이제부터는 킬러디로 수면을 두드리면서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 수면이 조용한 경우에는 좀 시끄러운 topwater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여명이 있는 동안 해가 뜨는 시간대 또는 해가 지는 시간대에는 배스가 시각적인 사냥보다는 파장에 의존한 사냥을 좀 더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금 시끄러운 루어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자, 이제 슬슬 해가 뜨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배스가 이제 feeding을 시작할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여기가 지금 뭔가 배스가 딱 기댈 만한 구조물이 없습니다. 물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 전체적으로 flat하기 때문에 bait를 따라서 배스가 올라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미 올라와서 휴식을 취하는 개체보다는 bait를 따라서 올라오는 개체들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bait가 뭔가 뽀끔뽀끔하는 자리를 공략하는 게 좋아 보여요. 어, 배스가 되게 멀리서 rising을 하네. 방금 배스 rising을 봤는데 굉장히 멀리서 rising을 하네요. 그리고 수면을 지금 feeding하는 느낌이 없어서 한 두세 번 정도 더 던져보고 이 수면에 feeding이 안 보이면 fish roller로 공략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우와! 자, 이제 배스 들어왔네요. 우와. 야, 사이즈 좋은데? 여기 힘 되게 좋구나, 애들이. 자, 수면 위로 rising 못하게. 자, 우와, 힘이 너무 좋다. 우와, 우후. 자, 물 밖에 나가서 개척 한번 해보겠습니다. 컨디션이 진짜 좋은 녀석이에요. 줄자 한번 대보겠습니다. 턱 대고 딱 오십이 나오네요. <laughs> 아침부터 기가 막히네요. 똥똥하니. 자, 영 점 맞추고 이 킬로그램 칠십. 야, 이 킬로그램 오버가 첫 수에 나오네요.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자, 멋진 녀석 아침부터 빨리 만나네요. Nice. 자, feeding time이 끝나고 나니까 배스들 반응이 굉장히 뜸해졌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walking을 하면서 공략을 한번 해볼게요. 확실히 배스들이 채널 라인에서 shallow로 올라타면서 사냥을 하고 다시 채널 라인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지도상으로 고뿌리가 튀어나온 곳이라든지 아니면 지형이 물속으로 갑자기 가파르게 떨어지는 구간이라든지 그런 구간을 위주로 공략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배수가 많이 진행돼서 그런지 피딩 타임이 굉장히 짧습니다. 한 오 분도 안 한 것 같아요. 배스 라이징을 토탈 한 세 번, 네 번 정도밖에 못 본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조금 수심이 나오는 구간이네. 이제는 top을 올라와서 때려줄지 모르겠는데 베이트가 아직은 상층에 머물러 있어요. 지금 이제 피딩이 끝났지만 베이트가 아직 상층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배스가 올라와서 때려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제가 아까 서 있던 구간에서 반대편으로 넘어왔는데 거기에서는 되게 완만하게 필드가 형성이 돼 있고 배스들이 피딩하러 올라타는 자리 같았어요. 근데 여기는 조금 더 수심이 나오는 것 같아서 일단 내려와 봤습니다. 조금 더 꺾여 있고 그리고 뭔가 이런 구조물들이 있어서 여기서 일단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피딩 타임이 지났는데도 오늘 날씨가 흐리고 좀 있으면 비가 오려고 해서 그런지 배스들이 중간중간에 또 피딩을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피딩이 보이거나 하면 거기를 공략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먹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 녀석들이 있는 것 같아서 피딩이 보이면 그 자리를 공략을 하는 게 빠를 것 같습니다. 저기 뭔가 물고기가 막 엄청 수면에 있는데 베이트 피시가 엄청 수면에 있는데 뭔지를 모르겠어요. 배스는 없네. 확실히 지금 뭔가 shallow에 배스가 있는 게 아니라 베이트 피시를 확실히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배스들이 베이트 피시를 확실히 따라다니면서 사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베이트 피시를 쫓아다니는 게 빠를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냥하는 자리에 루어가 딱 들어갔을 때 베이트 피시를 사냥하다가 뭐 먹이 경쟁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배스들이 뭐 여러 마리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그러다가 루어를 같이 공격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딱 루어에 체이스가 돼 있는 것 같진 않고 루어를 운영해도 루어를 따라오지도 않습니다. 근데 베이트가 있는 자리에 루어를 던지면 그 베이트를 사냥하다가 루어를 건드려 주는 것 같아요. 와, 이거 오늘 한 마리 얼굴 보기 힘들겠는데.
그렇지. 그렇지. 우와. 야, 역시 베이트 피시가 있더니 배스도 있었네. 와, 안 뜨게. 우와, 왜 이렇게 힘이 좋아? 우와, 왜 이렇게 힘이 좋아? 자, 천천히, 천천히, 뜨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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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지마. 와, 우와, 힘이 왜 이렇게 좋아? 힘이 왜 이렇게 좋아? 힘이 왜 이렇게 좋아? 우와, 당황스럽네, 되게. 우와, 와, 야, 이거는 랜딩 넷이, 아, 랜딩 넷이 그냥 알아서 펼쳐지는 바람에, 야, 이야, 한 마리 더 했습니다. <laughs> 오자마자, 야, 저 자리에 역시 사냥을 하는구나. 야, 사이즈 훌륭합니다. 킬러디 한 입에 꿀꺽 하고 나왔습니다. 야, 힘이 왜 이렇게 좋아 얘네들. 그리고 지금 여기 배스들 특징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 얘네들은 컨디션 회복을 진작에 다 끝내고 이미 살을 찌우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얘도 무게가 엄청난데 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 계측도 해보고 무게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조금 평평한 자리라서 여기서 한번 계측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와, 우와, 튀어나가려고 하네. 위턱 붙이고 사십육, 사십육이 나오네요. 와, 진짜 빵빵합니다. 자, 위턱 붙이고 사십육. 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영 점 맞추고 천삼백칠십, 일 점 삼 킬로그램. 자, 와, 힘이 진짜 미쳤다. 야, 오랜만에 손맛 좋은 배스 한 마리 만납니다. 나이스. 자, 오늘 낚시를 지금 배스가 이런 루어에 막 체이스가 되고 호기심을 보이면서 회유하는 녀석들이 물어주는 게 아니라 베이트 볼을 쫓아다니면서 사냥을 하는 녀석들, bulk up을 하는 녀석들이 거기 위에 루어가 딱 떨어지면 베이트 피시를 사냥하다가 같이 공격을 해주는 것 같아요. 이건 확실한 것 같은데 오늘 다른 자리 안 가고 여기서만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 점심때까지 낚시를 할 생각인데 지금 시간 아홉 시입니다. 자, 여기서만 오늘 배스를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한 마리만 더 나와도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을 해요.
확실히 한 마리 지금 배스가 나오고 나니까 베이트 피시가 조금 가라앉았습니다. 지금도 조금 기다리면 베이트 피시가 다시 수면 위로 뜰 것 같아요. 그때를 기다렸다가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계속 던지면 베이트 피시가 위로 안 뜰 것 같아요. 와, 드디어 저한테도 카메라 이슈가 생기네요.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고기 나왔는데 <laughs> 일단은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와, 사이즈 정말 좋네요. 와, 여기가 지금 배스들이 계속 회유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회유를 하면서 특정 장소에서 피딩을 하는 것 같습니다. 크게 이동하지 않고 여기서 기다리면서 낚시를 해도 충분히 배스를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턱 붙이고 이 녀석도 와, 딱 오십이 나오네요. 자, 두 번째 런커입니다. 야, 사이즈 훌륭하네요. 이 녀석도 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나이스. 어, 저울에 지금 습기가 찼는데 이것도 영 점 맞추고. 우와, 와, 배가 진짜 빵빵하네. 보자, 무게가 몇이야. 우와, 딱 이 킬로그램 나옵니다. 이 지금 습기 차서 보일지 모르겠네. 딱 이 킬로그램가 나오네요. 이야, 빵이 빵이 제 허벅지만 합니다. 자, 지금 시간 보시면 아까 전에 제가 고기를 잡았던 그 시간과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납니다. 지금 보면 거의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단위로 저기 베이트 피시를 사냥하러 올라오는 것 같아요. 배스들이. 사이즈도 사자 후반에서 일단 런커급들이 계속 저기서 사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오늘 킬러디 열일해주고 있습니다. 저기 베이트 볼을 킬러디로 이렇게 탁탁탁탁탁탁 깨는 순간 그냥 괴물 같은 바이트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네요. 오늘 너무 재밌는 낚시, 너무 재밌는 낚시 하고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저기 베이트 볼이 또 떴습니다. 이번에도 분명히 배스가 들어올 것 같아요. 저거를 사냥하는 녀석이 있을 거기 때문에 킬러디로 똑같이 공략해서 잡아내겠습니다. 아, 이게 파도가 치니까 살짝 액션이 깨지는데, 와, 그래 이번에 너무 조용히 먹고 들어가서, 우와, 힘이 드랙이 밀리는구나. 조용히 먹고 들어가서 먹은지를 몰랐어요. 순간적으로 루어가 어디 있지 하고 보는데 갑자기 초리대가 빨려 들어가더라고요. 역시나 같은 패턴에 또 한 마리가 나옵니다. 야, 이번에도 사이즈 진짜 좋다. 어, 뭐야, 뭐 걸리지 마, 걸리지 마, 걸리지 마, 걸리지 마. 이번에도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우와, 자, 라이징 하지 말고 한 번에 오자. 그렇지. 우와, 조용히 먹고 들어가네. 근데 확실히 또 베이트 볼이 뜨자마자 이런 배스가 나오네요. 우와. <laughs> 오늘 이걸 무슨 낚시라고 해야 되지? 럭키 피시 낚시인가 이게? 야, 무슨 낚시터에서 낚시하는 것 같네. 야, 어떻게 이게 또 말이 안 되는데? 지금 이번에는 텁이 조금 길었어요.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려줬습니다. 오늘은 이게 패턴이 확실하기 때문에 굳이 멀리 갈 필요도 없고 막 배스를 찾으러 돌아다닐 필요도 없습니다. 자, 이 녀석도 와, 꼬리가 많이 상해 있는데 여기 끝단 기준으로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십구가 나오네요. 윗턱 붙이고 사십구. 이 녀석은 아직 회복을 하고 있는 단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나 무게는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영 점 맞추고, 자, 일 점 사오, 천사백오십이 나오네요. 아무래도 아까 전에 사이즈들보다는 길이가 길다 보니까 조금 더 무게가 더 나왔습니다. 자, 천사백오십. 야, 이번에도 힘 좋은 녀석 한 마리 더 만납니다. 확실히 회복을 아직 하는 중이라서 그런지 다른 녀석들처럼 빵 때린 게 아니라 조용히 먹고 탁 들어간 그런 바이트가 들어왔네요. 자, 오늘 손맛 좋습니다. 오늘 재밌는 낚시하네요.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laughs> 계속 나오는구나. 미쳤다. <laughs> 이번에 돌고래 바이트입니다. 사이즈 역시나 좋네요. 이야, 이번에도 안 뜨게. 와, 힘이 진짜 미쳤다. 와, 사이즈 미쳤다. 이번에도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우와, 이 녀석도 런커, 런커 되려나? 와, 사이즈 진짜 좋네. 와, 자, 한 방에 들어오자.
그렇지. 아, 뭐야. 사이즈가 커가지고 이게. 아, 나이스. 야, 이게 랜딩 넷이 정말 필수입니다. 이렇게 hard bait 게임 할 때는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예전에 손에 한 네 번 정도 박힌 적이 있어서. 우와, 이 녀석도 사이즈가 미쳤는데? 야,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조금 작네. 자, 이 녀석도 윗턱 붙이고 사십, 사십팔이 나오네요. 자, 이 녀석도 윗턱 붙이고 사십팔. 자, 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영 점 맞추고 이 녀석도 사이즈는 비슷하네요. 일 점 삼 킬로그램, 천삼백육십, 천삼백육십이 나왔습니다. 지금 또 흔들려고 막 준비하고 있는데 그만큼 힘이 좋은 녀석들이에요. 야, 오늘 진짜 타이밍이 좋은 정말 미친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야, 사이즈 정말 좋네요. 나이스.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자리에서 진짜 폭발적으로 입질을 받아가지고 다음에도 이런 날이 있을까 싶어요. 오늘 이제 엑시팀 형이랑 점심 먹고 지금 출발해도 세 시간 걸리기 때문에 이제 낚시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부터 장마가 시작되는데 앞으로 이제 얼마나 더 낚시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번 주 낚시는 굉장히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 오늘 킬러디 이거 하나로만 낚시를 진행하는 것 치고는 그래도 손맛도 많이 보고 팔 킬로그램에 가까운 배스를 잡았습니다. 자, 다음에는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든 angler분들 런커 하십시오.